그 뭐야? 그 뭐 이상한 가위바위보 네가 알려준 거 있잖아.
그 멍멍이 가위바위보.
어떻게 하는 거야?
강아지처럼 이렇게 누워가지고 강아지가 서로 정하면 돼. 멍! 이러면 난 이게 가위다.
다 통일해야지 이거.
그리고
바위.
멍 가위하고
오줌 싸는 포즈.
오줌 싸는 포즈가 가위?
이거 가위.
햇바닥.
보자기 헤헤 어때? 응.
보가 햇바닥.
자 봐봐.
가위. 주먹. 보.
가위바위보지 이게.
어.
자, 연습 한번 하자. 가위, 가위, 바위, 보. 그 누가 할 거야? 안 내면 술래 누가 할 거야?
그냥 누가 해야 되나?
잠깐만 이거 좀.
내가 할게.
뭐 어렵다고.
그래.
왜? 똑같아.
가.
가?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 보를. 보하고 나도 해야지. 보하고 하나 쉬었다 해야지. 나는 말하고 있는데 하면 어떡해.
맞네, 맞네. 맞아, 맞아.
응.
맞아, 맞아.
보에 내는 게 아니고 보하고
그럼 고개 숙이고 있다가. 고개 숙이고 있다가.
가위바위보.
이렇게, 이렇게. 오케이.
넌 두 개 다 하면 안 된다니까?
그럼 뭐가 먼저예요? 두 개 다음에 경고.
넌 아웃.
경고야, 경고야.
1차 경고야. 또 2차 경고 아웃이야.
그건 경고야. 자, 갑니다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 보.
형, 경고, 형, 경고.
형 두 개 했어. 형 두 개 했어.
형, 경고, 형, 경고.
형 두 개 했어. 형 두 개 했어.
두 개 했다. 형.
일부러 경고 한번 먹으려고.
아.
자, 다시 갑니다.
그래서 나 어제 소파에 잤어요. 자야 돼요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이겼다. 이겼다. 형 졌다.
형.
형 걸렸다.
아, 1을 했어야 되는데. 1을 했어야 되는데.
아, 오케이.
아, 나 꼴등. 나 꼴등.
여기 할래 저기 할래 꼴찌 선택권 줄게.
뭐 아무 때나 하면 되지 뭐.
아무데나 하면 돼.
여기 그냥.
아, 중요하다.
다시.
여기서 한 명만 날아가면 돼. 여기서 한 명만 날아가면 돼.
좋은 침대.
여기서 한 명만 날아가면 돼.
자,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아, 이렇게 다시.
대희 형이 해줘, 대희 형이.
자, 간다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아, 침대 확보!
자, 제시 결승 가야지.
침대!
결승 가야지.
침대 확보. 자, 세 명이서.
1등, 1등, 1등.
오늘 괜찮아.
다행이다 그래도.
좋아. 누워봐. 누워봐. 오케이, 알았어. 자, 안 내면 안 내면. 자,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안, 형이.
보. 어? 어? 이겼다.
우와, 1등!
네가 이겼다. 네가 이겼다. 끝났어, 끝났어.
1등!
끝났어, 끝났어.
꺼지쇼, 꺼지쇼, 꺼지쇼.
대신에 여기 1등 베개 하나는 내가 가져간다.
와, 1등이야, 홍인규.
아, 근데 제일 나이 든 형 옆에서 이렇게 잘 내니까 너무 불효자식 같다.
네가 언제 그런 걸 따졌어?
<laughs> 예의상 해봤어요.
<laughs>
여기 그래도 침대처럼 해놨다.
어?
여기 침대처럼 해놨어.
어. <laughs> 그러게.
근데 괜찮아. 여기도. 오, 편해. 오, 다리 올리고. 오, 좋다. 근데 덮는 이불이 없네.
채널S.